운전하고 가야 되니까 안 먹어.
예, 평일에 사람도 없고요. 여기가 지금 얼음이 다 녹았어요. 불쌍한 돈통에 그래도 천 원짜리가 몇 장 있다. <laughs> 어, 여기도 있는데? 오천 원?
언니는
음, 음, 운전하고 하니까 안 먹을 거야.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응? 뭐? 어른이 이리 와.
안 먹어, 나.
아, 진짜 신경 썼어, 그치?
안 먹어. 원래 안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근데 여기 집이라니까?
그건 맥주를
어.
운전할 기회가 오는 거야. 바람
응? 응. 내 것이 최고.
이거 이거 말이라고. 내 거 시작했는데.
차고.
말이라고. 그걸 먹어요.
난 안 먹잖아요, 소금.
그럼 이거라도 먹어, 하나.
혼자.
자, 웬일이요. 오늘 일공주가요, 즉석에서 노래한다고 해갖고 회를 얻어갖고 즉석에서
어른이 한잔 해줘. 얼굴 싫어.
아니, 어디로
회를 떠서, 회를 떠서 즉석에서 먹습니다.
자, 오늘 서연이 언니 아버지의 면복을 비면서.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 축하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니,
건배하면 안 돼.
그래?
건배 안 하는
그거 절대 아니라고.
건배하는 거 아니야.
뭐야?
해서 안 되는 거야, 그거는.
네.
건배 안 하고
몰라서 그런 거야, 괜찮아.
건배는 안 하고 그냥 마시는 거야.
우리는 그냥 어,
응.
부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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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이디를 위하여.
네.
내일을 위해서. 응? 내가 모르고 그때 그렇게 해갖고 그건 아닌 거거든.
음,
원래 건배는 안 해요. 양아치.
어, 맞아요.
음, 죄송해요.
몰라서 모르는 걸 배우면 돼.
그냥 먹어. 있, 있는데. 그냥 먹어. 어른이 차 타고 가면 된게. 우리 차도 있고.
먹어.
그래.
아니면, 아니면, 올림 차 놔두고 우리 차 먹으면.
예, 집에서, 집에서 계속 먹으면. 아니, 조금만. 그래서 먹어요.
이렇게 먹어봐. 한 잔밖에 안 먹어.
그러면 단장님이랑 오련이랑은 향수 먹어.
야.
일일이 공주가 저기 잡은 거라 역시 맛있고.
어, 쫄깃쫄깃하지 않아?
예. 쫄깃쫄깃 맛있네.
칼질을 어떻게 하냐, 쫄깃하냐.
입에서 그냥 살살 녹아요.
응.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laughs>
많이 오셨네요. 네, 천천히 구경하시고요.
송어 드시러 오세요.
진짜 신선.
많이 오셨어요.
오빠 저 갖고 저기 탕수육 시켜갖고 와.
송어 드시러 오세요.
그러면 먹으려면 모르니까.
근데 근데 왜 이게 글씨가
왜 그 시간 떠?
몰라 왜 그래?
아, 여기서 전화해놓으면 되겠네, 진짜.
응?
응, 글씨가
뜨잖아. 어디가 안 떠?
전화하고 찾아갖고 오기만 하면 되잖아.
아까
내가 말잔치 있고 나 나나 대 원래 따, 아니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돼.
전화해놓고 가져가면 되지.
이거 이거 누구 거야? 됐잖아. 밑에 이따가 됐잖아요.
나 이런 애는 처음 먹어봐.
됐죠?
여기
네, 다 앉으세요.
숭어는 많이 먹어. 숭어 맛있는 왜 사람이 숭어를 좋아해?
아, 나도 이거 여기 송어.
자, 저희가요 내일은요 특별히 제가 아침에 어, 경매 경매 좀 할 거예요. 우리 치약. 어, 우리 치약을 내일은 특별히 어, 실방에 오신 분들 아침에 특별히 경매 좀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참여하실 분들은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용이 아저씨 물건만 다 가져왔고,
먹어요. 왜 안 먹어?
먹는데.
일공주 내 물건 그대로 있는 거 정리 좀 해야 돼요.
먹는데.
내일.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이건 안 먹어.
뭐야, 이거 안 해는 먹는데?
이야, 송어회가 아까 <laughs> 걔를 잡아갖고 회가 그 어때?
좋아요.
식감이?
좋아요.
낙, 낙, 낙지 사다가 탕탕이 없네.
죽여줘.
여기 낙지는 희귀해요.
나
차라리 목포에다, 목포에다 전화해갖고 한, 한참 보내라고 그래.
일일이 분만이 직접 해서 떴어요.
세발낙.
세벌 낙지.
철로요.
우리 낙지 한 점 시켜 먹을까?
어?
그래, 세발낙지.
낙점.
뭐라고?
아, 낙지, 낙지.
뭐하다가?
목포에다 전화하면 오잖아.
좋고.
아이고, 그만 좀 해.
세발낙지.
내가 여기서 썰어주면 좋겠어?
그렇게 먹고 쓰러지면 사람 다니지. 씨. 나는 그 벌써 죽어도 백 번 더 죽었겠다.
나 얼굴은 좀
아니, 단장님, 단장, 단장님 낙지 먹잖아.
옛날에 나 그거 해갖고 돈 벌는 거.
어쩐지 잘하더라.
낙지도 안 먹는다고.
그, 뭐, 때려.
제발 가보시죠.
낙지를 한 점 시키자.
낙접을 한 접을 시키든 한 차를 시키든 알아서 하세요.
진짜
세발낙,
먹고 낙지가 진짜 엄청 제발.
세발낙지. 나 일부러 먹고 먹으러 많이 다녔잖아요.
어, 뭐. 등이 시커하고 다리가 길어. 이게 진짜야. 근데 어저께 본 게 아니라 질겨 여기는 낙지는. 내가 먹어봤어. 하도 먹고 싶어갖고 사서 먹었는데 너무 질겨갖고.
우리, 우리 일부러 먹고 북한까지 갔잖아요.
북한 진짜.
직접 가서 먹어야 돼.
아니야, 축제에서 먹어.
여기서 우리 몇 번 시켜 먹었대. 그건이 나 아는 사람이라 제대로 보내줘.
축제에서도 먹어.
그 먹통을 먹어보래.
다음 주에 먹어.
싸구만.
왜 그래요?
여기는. 아, 지금 싸졌어.
가격이 틀리구만.
싸졌어, 지금. 엊그제 가봤거든? 만 천 원, 만 원, 막 그래 가봤는데.
한 마리에?
어, 육천 원, 칠천 원?
한 마리 만천 원 비싸네.
아, 비쌀 때.
아니, 그거는, 그거는 뻘낙지고, 그거는. 세발낙지는 한 오천 원?
오천 원 아니지. 사천 원.
옛날에 사천 원.
우리가 육천 원 알고
왜 저질러 먹고 그래? <laughs>
아니, 어, 비싸게. 내가 그게 얼마 안 되더만.
오늘 이십 점.
얼마 안 돼.
그러니까, 저 중간 밑에 있고 먹어야 돼. 탕탕이 먹으려면 지금. 그냥 먹으려면 약간 돼.
나는 모르는데 옛날에 목포에 갔는데 그 사람이 산낙지를 사갖고 가야 되겠대.
별로.
그래서 우리 이제 같이 일인들이 있었어. 그 사람 전화를 하더라고. 갖고 오라고 갖고. 이십 마리에 그때 십몇 년 전이니까 이십 마리에 이십 마리에 십만 원? 됐지. 가지고 이제 그거 갖고 왔는데 이제 같은 일행이 우리 집으로 같이 따로 온 거야.
어.
그럼 나는 아이고 이건 나는 저기 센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기, 기름도 다 썼어. 기름도 다 썼어.
응?
기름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제 아이고
사와야지.
놔두고 또
월요일날, 금요일날,
놔두고 먹어야 되겠다 그러고 이제 했는데
금토일.
아니, 안 먹어.
근데 먹을 것도 없더만
뭐, 낙지?
이 이만씩 해갖고 두 사람이 따라가지고 나는 그거 갖고 오면은 내가 이제 볶아 먹고 이제 그런 생각을 했거든.
그거는 언니 중짜리잖아.
볶아 먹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다 했는데 아 그 두 사람 와갖고 수에서 건져 다 먹어보고 <laughs> 예,
그거 세발낙지네.
통째로 먹는 거야.
그냥 건져서 막 그냥 이렇게 똘똘 말아서 먹어보더라고.
응, 세발낙지. 볶아놓은 건 따로 있고.
조금밖에 안 되더니. 평일날은 이제 더 평일날은 거기가
확실히, 확실히 근데 낙지를 먹으면 힘이 나.
우리는 한 점 시켜 먹을까?
예.
평일날은 쉬고 쉬면서 두 번만 더 하고 토요일 가고 그리고
원장님?
지금 가면 응, 안 먹어. 원래 싫어.
음, 그렇게 먹어. 너무 너무 뭐, 너무 맛있어. 내, 내 사람 너무 좋아.
그리고
또, 내가 물어볼까, 낙지? 너 그대로 살아있구만.
그러다
먹고 힘내야지.
뭐야 이거? 찍는 거야?
여보! 예.
<laughs> 아이고, 아약을 떠고 난리네.
내가 오늘
오늘 저녁에
낙지 먹고 낙지 먹고.
오빠는 오늘 저기 애국발차로.
어, 잡아. 어? 이렇게 잡아.
이거 바꿨어?
자, 끝에 잡아야 돼.
튀김은 뭐, 뭐, 먹지도 않고.
하나, 셋.
한 마리만 뜯거든.
여기 따라가지고 상주는 멀다 멀다. 이거 좀 비싸니까
아까 어, 어, 안 넣었어?
아, 방송에 생고기
안 넣었어? 왜?
마석 여기 시골처럼 생고기 먹는 거. 사장님, 여기 마석에 생고기 먹는 데 있어요?
여긴 없어요. 여기는 생고기 자체가 없어. <laughs> 저기 전라도 가야지 있어.
마장동 가서 사와야 하나?
어?
마장동.
마장동 가야지. 여기는 없어.
아니, 류공주님이 생고기를 좋아하시는
아유, 그만, 그만, 그만.
아우, 벌써 서너, 막 먹고 싶어갖고 하면 서너 개 먹었더라.
여기 탕수육은 잘 먹어요.
내일 내가 저 목도리, 목도리 남은 거 잠깐 남은 거 있잖아요. 두 개 묶, 삼 두 개 묶어서 줘버려요.
네.
시험 빼, 빼버려야 돼.
밥전처럼요?
빼버리자고.
공짜로.
언니 목포시장이죠?
일곱, 열려, 예, 일.
동부, 동부시장. 저기 그 낙지 한 접이 얼마예요?
사장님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뻘낙지.
하고요. 매일 주말이죠.
그 십사만 원은 저긴가?
고맙습니다.
언제 생각하지?
세발로 그래야지.
십사만 원.
세발로.
언니 내가 주소 보낼게. 그, 그 계좌번호 주시고. 네네.
세발로.
한 접 십사만 원에? 네, 언니 거기다 하나만 더 넣어주세요. <laughs> 네. 하나 더 넣어주고. 세 발낙지 위에. 위에도 나.
음.
십사만 원, 뭐 이십, 비싸네. 이십사만, 이십육만 원이네. 비싸네.
몇 개야?
스무 개.
안 좋게 먹어요.
먹어야지.
낙지 먹으면 늘 힘이 나. 몸에 몸에.
대가리를 먹어야 돼.
대가리는, 대가리는 딱 짠 맛. <laughs>
아니, 나는 생고를 먹어.
아, 진짜요?
우리 방송 끄자, 이제. 어?
네.
네.
여기 봐봐, 인사하고 끊어.
거무님, 감사합니다. 소연 언니 화이팅. 우리 사랑님들 늘 사랑해주면 고맙고요. 우리 체리 언니 오늘 탕수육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갈게요.
우리 것도 팔. 내 것.
어? 이, 이십이만 원.
매매매. 왜 이렇게 막 난리?
사장님이랑 그거, 일공육님 그거 탕수육 좋아하더니 엄청 잘 먹더니.
응? 아.
먹으러 가야지.
이것은 내 거야.
내 거.
내, 내 건데, 사람은 하나도 안 들어있어. <laughs>
여기서 빼고 나면 한 삼만 원 남겠다.
그 오빠 뭐 저기 이렇게 우리가 장사잖아 할 때는 막 돈을 먼저 쉬고 그러면 장사가 안 되는 거야.
왜 언제 셨어?
그 생각을 하고 옛날에 그 말이 있잖아요.
끝나고 쉰 거잖아, 끝나고.
장사할 때 막.